나쁘지 않, 나쁘지 않은데 그냥 힘이 너무 들어가더라고. 미스 들어가 답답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흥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그래서 그냥 올라, 그냥 편하게 올라.
그러니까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거야.
힘주면 더 안 들어가. 이런 것도 안 돼.
그러니까 뱅크는 더 안 좋아.
됐다.
<laughs> 왜 저래? 오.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그래. 나도 계속 안 들어갈 때 있거든. 집중이 안 되면 안 들어가. 그때 그냥 수비로 집중 올려 일단. 그 다음에 해야 돼.
파울은 빠져. 오, 방금. 음. 아, 뭐 감기 걸렸네. 어, 죄송해요. 아, 맞다. 어, 맞아, 맞아, 맞아.
라인 라인이랑 십사 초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너 너가 맞았던 거야. 너가 처, 처음 셋인 줄 알고 이십사 초인 줄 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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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내가 잘못한 줄.
너가 맞아 너가 맞아.
어.
십사 초가 맞아. 쏴야지. 몰라, 나도 이제 존, 존나 자신 있게 할래.
오. 그러니까 형이 이렇게 잘 이렇게 잘 파잖아. 여기서 잡거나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잘 파잖아. 그때 항상 내가 저 기다리고 있거든.
근데 나는 그거야. 내가 반원이 이렇게 있어.
응?
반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파잖아 내가.
응. 응.
그럼 난 여기 사람이 있어줘. 여길로 패스를 많이 해. 그, 그 돌아주는 컷이 있으면 내가 편하고 없으면
그 형이 컷을 해야 그게
컷을 해야 내가 살아. 나는
의외로 이렇게
내가 마무리 안 하니까. 내가 마무리를 잘한 많이 한 스타일이 아니야. 메이드 한 스타일이 아니야.
어? 엔드원.
아니 그냥 개투 같은데?
음.
몰라 씨발 존나 답답하다 안 풀리면.
나도.
근데 너가 그 사십오 도에서 올라갈 때 뒤에 뒤에 나 주고 너가 스크린 막아주면 오픈 쓰리야. 뒤도 한 번씩 봐야 돼. 웬만하면 네 바로 뒤에 내가 있어.
차라리 그럼 내가 해- 형이랑 handoff를 하고 two-man game을 해볼까? 형이랑 나랑?
아 스크린 타게? 스크린 타도 돼. 내가 top에 있으면 스크린 타도 돼.
내가 top에 있으면.
어, 그, 그것도 너무 우리 똑같은 것만 계속하고 안 되고 그러니까. 형,
top에 내가 top에서 볼 잡고 리딩을 하면 너가 스크린에 와줘도 되지. 상관없지 아예.
저기 저분이랑 two-man 이번에 해보기로 했어. 처음 너무 안 했잖아.
일단 저기랑 two-man 해봐. 저 형, 형님 어 형님이랑 two-man 해보고 그러면 내가 너가 외곽 있을 때 찍고 찍고 올라와 줄게 handoff로.
하다가 안 되면 형이랑 handoff 해. 음, 그래서.
아니면 커, 찍고 올라오는 척 하면서 웨이드 컷을 돌던지.
오,
둘 중에 하나는 해줄게. 콜해. 너가 그럼 잡고 와줘 막 이런 걸 해. 내가 계속 계속 돌게 그럼.
오케이.
Good shot. 아
의사를 보여줘야지.
올랐다. Good shot. 어 저기 없네.
하는 그냥 하면 안 되잖아. 안 되면 해봐.
올라. Good shot.
짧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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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씨, 안 찍었네.
모른다. 그런 거 몰라요.
못 넣었어야 재밌는 건데. 재미없는 새끼. 와.
나도 자꾸 스텝을 길게 밟는 연습 좀 해야겠다. 자꾸 내, 내가 나도 모르게 짧아져 스텝이.
너가 너가 미래 미래의 승우 형이 돼야 돼. 나야. 정하 형이 미래의 예찬이 형이 돼야 돼. 나는 아무도 안 되면 돼.
형, 형은 누구예요?
난 난데?
형은 형은 박건이야?
왜냐면 나처럼 농구하면 안 돼서 나처럼 농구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
아니, 형 존나 달려. 마라톤 선수, 라거나 라거나.
달리기형 선수잖아. 육상 선수.
아, 오늘 야구 있지 않나?
어, 하고 있어 지금.
지금?
몇 대 몇인지 못 봤다. 난 농구 난 농구 보고 싶어.
근데 엘지, 엘지가 너무 잘하더라.
And one and one and one.
점점.
어, 세 개, 세 개. And one and 세 개.
오늘 농구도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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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비스 대 케이티였나? 형 케이티 팬이라.
안 케이티야.
너 케이티 팬이야?
나 케이씨씨.
케이씨씨 팬이라고? 장판?
장판.
장판 막 그렇게 잘하진 않던데? 허, 허운 아직 안 와서 그런가?
아니 작년에 비하면 양반이야.
작년 존나 못했잖아.
어.
야, 에스케이가 씹창 났더라.
어, 원이 없으니까 그냥 어제도 삼성한테 졌던데.
아, 일단 까공한테 내준 게. 오!
Good shot.
농구 저렇게 하고 싶어요.
근데 확실히 슛이 들어가니까 돌파도 받기 힘들고.
아니, 이거 돌파 스텝도 좋아, 승우 형.
아니, 그것도 좋은 것도 좋아.
너한테 물어본 게 낫지 않겠냐고.
아, 근데 수요일은 확실히 재밌다.
수요일에 승호 형 왔어. 잘하는 형들 많이. 아, 용현 빠르다.
게스트, 게스트 한다. Good shot. 오케이.
어, 이쪽에서 들어가니까 이쪽 누르구나. Good D래. Good 파울. 어, 빠르다.
와, 저분 잘하신다.
야, 빠르다.
저분 잘하신다.
Three, three. Good shot.
아!
아.
잡아야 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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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까비, 까비, 까비.
분리.
<clears throat> 일 분 남았습니다.
Nice 콜. 어우.
오, off-ball move, 이렇게.
아, good 패스. 까비. 도는 거.
어, 하나, 하나 더 가고.
그래. 아.
어, good.
됐다. And one, and one. 카운트, 카운트. 세 개, 세 개.
하영이는 파울 아닌데 습관적으로 이렇게 손을
본인 딴엔 파울로 생각했을 수도 있어. Good shot. 몇 초 남았?
삼 초, 삼 초, 삼 초.
아.
어, 저분도 잘하신다.
저분 나도 처음 봤어. 정하영 one shot.
십육 초?
시작한다. 까비. 해보지. 코너. 에이. 잘 봤다. Good shot.
들어갔어!
어이.
영 점 삼 초.
어이.